네, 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, 지금 바둑 두고 있어요, 바둑. 근데 참 답답해서 얘기를 합니다. 사람이라면, 예, 무엇을 하든 자기가 어느 위치에 있든 매너나 어떤 사람에 대한 사랑, 예, 이런 걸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. 예, 답 없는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. 이런 거 보면 끝난 바둑을 갖다가 매너 없이 이거, 예, 이런 사람들 뭐 도대체 뭔 정신으로 사는지 모르겠어요. 이해가 안 돼요, 저는. 졌으면 깔끔하게 인정을 하고 더 자기 실력을 키우려고 해야지.
대국이 재개되었습니다.
그냥 봐보세요. 이거 봐보세요. 걔가 신청했는데 걔가 해야 될 건데,
둘, 셋, 넷.
걔가 신청했는데 걔가 해야 되는데, 예, 그냥 계속 띵깡에 다 뒀는데 자기가 졌는데 50점 넘게 차이 납니다. 40, 50, 50.
대가가 시작되었습니다.
예, 이거 보시죠?
자동 대가를 진행합니다.
흑 41점인데, 예, 끝까지 안 졌대. 어디에 있든 어느 순간이든 사람으로서, 예? 인격체로서 그런 매너 이런 걸 참 지키면 좋겠습니다. 너무 뭐 말은 안 하지만 <laughs> 너무 말은 안 하지만 너무 이게 지저분한 사람들이 많아요.
자석을 마우스로 클릭해주세요.
이거 보세요. 또 내가 죽은 거래. 예, 제가 100인데. 예, 아유, 왜 이렇게 사는지 참. 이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갖고 사는지, 왜 그렇게 사는지 조차도 모르겠습니다. 예, 이해가 안 돼요. 이런 사람들 진짜, 아, 이런 거 사람들 때문에 진짜 세상이 더러워지는 겁니다. 아니, 그런 거 깔끔하게 매너 있게 하고 해야지 좋지. 무슨 띵깡인지 실력을 키우지. 예? 유튜브 판도 똑같고 세상 살아가는 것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예. 아이고, 양아치 근성만 있어가지고 제발들 정신들 좀 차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에는 매너를 좀 길렀으면 싶어요. 예. 아유, 좀 답답합니다. 예, 이상 개똥철학자였습니다.